물 넣어도 되는데 우유를 넣으면 더 부드러워.
아, 근데 계란에 순두부 넣는 건 좀 특이하네.
이렇게 안 풀어도 돼. 이제 5분에서 6분 정도면 돼. 순두부 넣고 계란찜을 하려고. 야채에 뭐 들어가냐면 당근, 쪽파, 청양고추, 양송이버섯.
아, 그 세 개 정도? 세 쪽?
세 쪽 이렇게. 그냥 집에 있는 야채에 본인이 좋아하는 거 다 넣고 하면 돼.
음, 음,
꼭 이렇게 넣어야 된다는 건 그런 건 없어. 계란찜은. 햄이나 참치 같은 것도 좋아하면 넣고 해도 괜찮아. 계란 2개, 계란 2개에다 우유 50ml 넣었어. 물 넣어도 되는데 우유를 넣으면 더 부드러워.
음,
그래서 우유를 넣어줄게. 넣고 좀 이렇게 저어서 이제 체에 걸러주면 돼. 순두부 이게 하나인데 하나는 400ml인데 200ml 반만 넣게.
음.
이렇게 반만.
아, 근데 계란에 순두부 넣는 건 좀 특이하네.
그래도 맛있어. 부들부들하니. 이게 순두부 들어가면 부드러워. 맛소금 한 꼬지 정도? 요 정도?
음.
넣어줄게. 곱게 안 풀어도 돼. 이렇게 하고 이제 이거를 골고루 이렇게 얹어주면 돼. 전자레인지에다 이제 돌릴게. 이제 5분에서 6분 정도면 돼. 돌릴게. 5분, 6분. 됐잖아. 됐지? 참기름 한 방울 똑 떨어질게. 이렇게.